안녕하세요. 초코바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주요 지역의 대장아파트에 대한 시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장이 굉장히, 어, 춥죠? 예, 얼음입니다. 지금 제가 몇, 여러 지역을 좀 다녀보고 저희 동네도 좀 물어보면 거래가 거의 없어요. 예, 거래가 없고 다들 아시다시피 지금은 좀 버텨야 되는 시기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좀 버티고 이제 심리도 요새 유튜브들 많이 보면 정말 떨어진다 떨어진다 이런 얘기들 얘기하는 유튜버들도 좀 많이 있고요. 네, 그리고 실제 시세도 보면 지금 조금 조금씩 떨어는 지고 있어요. 떨어는 지고 있는데 그렇다고 확 급락하는 것 같지는 않고요. 좀 이 시기를 좀 잘 버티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우선 경기도 지역을 좀 한번 보겠습니다. 경기도 지역은 지금 시세가 의정부시가, 예, 의정부시의 수락 리버시티 일 단지가 오백만 원, 예, 지난달 대비 케이비씨 오백만 원이 좀 하락을 했고요. 김포시는 지금, 어, 이번 달에 삼천만 원이 하락이, 하락을 했네요. 지금 근데 삼 개월 동안 계속 하락을 했어요. 지금 보면, 네, 전월에도 삼천만 원, 네, 하락을 했고요. 그전에도 오백만 원 하락을 했네요. 지금 보면 삼천, 육천에 육천오백만 원이 삼 개월 동안 육천오백만 원이 좀 하락을 했어요. 이렇게 좀 시세가 하락하는 지역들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음, 시흥시도, 예, 육천, 예, 시흥시는 한 번에 엄청 하락을 했네요. 시흥시는 육천오백만 원, 예, 하락을 했습니다. 지금 그래서 팔 점 오억, 예, 구 점 이억에서 지금 팔 점 오억 정도 하네요. 시흥 백오 에스케이뷰, 예, 여기가 가장 많이 올해 가, 예, 이번 달에 가장 많이 하락한, 예, 도시가, 예, 도시의 대장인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수원시도 이천오백만 원, 광교중흥 S클래스가 이천오백만 원 하락을 했고요. 광주시, 광주시도 이편한 세상 광주역 이 단지가 삼천오백만 원 하락해서 요것도 두 달 연속으로, 예, 지난달에는 오백만 원, 이번 달에는 삼천오백만 원 해서 이제 사천만 원 하락이 됐네요. 네, 이렇게 하락하는 지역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남시도 사천만 원, 위례 롯데캐슬이 십사 점 오억으로 사천만 원이 됐고요.
그리고 의왕시도 삼 개월 연속으로 좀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인덕원 푸르지오 엘센트로가 십사 점 오억, 케이비시세 십사 점 오억을 찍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경기도 지역은 대부분 좀 하락이에요. 예, 평택시도 천만 원 하락해서, 어, 고덕국제도시 파라곤이 구 점 일억, 구 점 이억 정도 하네요. 예, 구 점 이억 정도 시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다만 안성시만, 안성시만 지금 이천만 원이 올랐어요. 지금 삼 개월 연속 좀 오른 걸로 보이는데요. 예, 보면 오백만 원, 뭐 오백만 원, 그리고 요번 달에 좀 많이 올랐네요. 구천삼백만 원. 예, 그렇게 올랐고, 지금 지난달까지 해도 여수시도 좀 계속 올랐어요. 여수시도, 예, 올랐고, 이천시도 올랐고, 예, 지금 그래서 경기도 지역에서 좀 조금씩 오르고 아직 분위기가 뭐 이렇게 나쁘지 않은 데는 이천시, 여수시, 안성시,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경기도 지역 봤고요. 어, 충남 지역을 한번 볼게요. 충남 지역은 천안시, 천안불당 지엘 더샵이 구억 구간, 그리고 아산시가 한 칠억 하-, 하고요. 서산시가 예, 오억, 그리고 당진이 현재 삼 점 오억인데 당진은 수청지구에, 어, 저기 분양권들이 한 사억 이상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 지금 요거는 케이비시세다 보니까 지금 현재의 그 기축들 대상으로 지금, 어, 얘기, 얘기를 하고 있고요. 지금 삼 점 오억인데 서산하고 당진, 제가 이제 이 지역 순위를 매기고 한 게 이렇게 좀 비교를 해보려고 한 거였거든요. 제가 이제 여기 데이터에는, 어, 화면에는 따로 없지만 좀 비교를 해보면 서산과 당진을 비교를 해보면 거의 그 몇 프로 차이 안 나고 계속 같이 갔던 지역이에요. 그래서 지금 서산 대장이 오억, 근데 당진이 삼 점 오억이면 싸다. 예. 그래서 관심 가져도 좋을 지역이라고 보입니다. 공주가 사 점 육억. 예, 십만인 공주가 사 점 육억인데 당진이 삼 점 오억이다. 근데 공주는, 어, 저기 세종시 출퇴근할 수 있는 그 인접 거리라서 공주시는 조금 다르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계룡시가 예, 삼 점 팔억인데 지금 떨어진 데는 천안시하고 계룡시, 예, 이렇게 두 군데가 떨어져 있고요. 그리고, 어, 충북 지역은 청주하고 충주하고 제천 요 세 군데만 데이터를 좀 보고 있는데요. 어, 지금 청주나 제천은 예, 삼 년 동안 어쨌든 공급 부족입니다. 예, 청주는 지금 이 어, 물량이 이제 거의 다 소진이 됐고, 원래 청주가 계속 분위기가 안 좋다가, 어, 이, 지금 그 규제 전에, 그제, 그 전에 방사광 가속기 해서 이제 확 뜨려고 하는 찰나에 갑자기 규제를 맞아서 눌림받은 동네거든요. 그래서 청주가 지금 육억 구천, 예, 칠억에서 칠억 구간에서 이제 육억 구간으로 좀 빠졌어요. 지금 현재 빠져 있는데 저는 뭐 저평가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청주시도 좀 관심을 가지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청주, 예, 대표 도시인 청주가 좀 낫다라는 거고, 세종시는 작년, 예, 저번 달, 저번 달에도 이제 빠졌었는데, 네, 지금 이제 아직 빠지지 않고 그대로 버티고 있고요. 대전광역시도 이제 시세 변동은 없습니다. 네. 그리고 밑으로 내려와서 전라북도는 전주시, 군산시, 익산시, 예, 이렇게 세 개의 지역을 보고 있는데, 여기도 지금 시세는 케이비씨는 변함, 변함이 없지만, 어, 투자자들이 전주시에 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주시에 예, 이제 투자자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예, 전라남도는 나주, 목포, 무안, 목포하고 무안은 같이 좀 붙어 있기 때문에 좀 하나로 좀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지역 내 순위도 그냥 동일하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순천, 광양, 여수시 이렇게 보고 있는데, 지금 목포시는 거래량이 조금 증가를 했고요. 시세는 지금 여수시가 좀 빠졌습니다. 이천만 원이 빠졌네요. 그래서 여수, 웅천, 포레나가, 어, 오 점 이오억 어, 하고 있고요. 지난달에는 좀 어땠나 볼까요? 예, 지난달에는 순천시가 연속으로 삼 개월 동안 빠졌네요. 예, 그래서 지금 여수, 순천, 광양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예, 광양시도 지금 미, 광양시랑 여수시는 미분양이 좀 증가를 하고 있고요. 예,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에 비해서 경남은 그래도 약간 분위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경남은, 어, 지금 그 미분양, 거제시하고 사천시의 미분양이 좀 감소를 하고 있고, 입주 물량은 창원, 거제, 진주, 밀양시 해서 다 그 입주 물량은 삼 년 기준으로 보면 좀 부족합니다. 지금 현재 시세 변동은 진주시, 진주시만 진주혁신도시 대방 노블랜드 캐슬이, 어, 육 점 칠오억 해서 이제 천만 원 좀 내린 금액인 거고요. 네, 혁신도시는 지금 현재, 어, 칠억, 그 전에 칠억 찍었, 찍었었는데 이게 좀 빠진 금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제주시는, 어, 제주시는 지금 미분양이 좀 증가를 하고 있어요. 근데 제주시도 찾아보니까 미분양이 그 나온 지역이 조금 외진 지역들, 외진 지역에 그 분양한, 아, 분양하는 물량이 많지 않은, 예, 그런 아이들이 좀 미분양이 좀 늘고 있고요. 그래서 어, 제주시 같은 경우는 미분양이 그런 바깥에 외지 지역으로 좀 늘고 있기 때문에 관심은 가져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시세 하락은 없습니다. 그리고 대구광역시, 울산광역시, 부산광역시. 예, 지금 대구광역시는 미분양이 증가하고 있죠. 예, 공급 물량도 너무 많아요. 그래서 대구광역시는 지금 분위기가 별로 좋지 않은데, 어, 뭐 대장은 시세가 변경은 없었네요. 지난달. 예, 대장은 좀 버티고 있는 거로 보입니다. 대장은 좀 버티고 있다 생각해 주시면 되고, 나머지 지역들이 지금 분위기는 안 좋다. 그리고 예, 경상북도. 경상북도는 경산, 포항, 구미, 경주, 안동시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포항하고 경주는 미분양 물량이 좀 증가를 하고 있고요. 안동시는 미분양이 좀 감소를 하고 있다. 추이적으로 감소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어, 경북에서는 안동시만 저기 공급 물량이 없네요. 네, 공급이 좀 부족하고, 그리고 그 구미의 도량 롯데캐슬 요것도 오백만 원이 좀 하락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네, 그 다음에 강원도, 강원도로 좀 와보면 강원도는 춘천시, 원주시, 동해시, 삼척시가 공급 물량이 좀 부족하고요. 지금 근데 춘천시는 오백만 원, 지난달 대비 오백만 원이 케이비세가 좀 하락을 했고, 강릉은 강릉 아이파크가 삼천만 원에 상승을 했네요. 강릉은 아직, 어, 계속 좀 상승하고 있는 분위기를 안 놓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전국 시세 지도를 좀 봤고요. 지금 분위기상으로 보면 전국이 좀 얼음이에요. 좀 얼음이 돼 있어서 거래량이 없습니다. 지금 현재 정책 기조가, 어, 신규 공급을 해주는, 그러니까 건설 임대 사업이나 뭐 이런 신규 공급 관련된, 그리고 아니면 무주택자 갈아타기, 어, 하는 그런 주택자, 에, 그런 주택, 어, 갈아타기 하는 사람들에 대한 혜택만 현재 있고, 다주택자에 대한 규제가 아직 안 풀렸어요. 예, 다주택자에 대한 규제가 안 풀렸고, 무엇보다 취득세가 너무 높아서 지금 신규 거래하기 좀 힘들고, 그리고 그 대출에 대한 규제도 제대로 아직 풀리지 않아서 어, 지금 구매하기는 조금 어렵다. 근데 보면 그 뭐 지방 같은 경우는 취득세는 지방세고 양도세는 국세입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거래가 없으면 어, 지금 그 지방, 지방자치단체에서 상당히 좀 문제가 될 거라고 좀 보여요. 그래서 요번 연도 좀 지나다 보면 지방세 관련해서 좀 이슈가 발생을 할 것 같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좀 다주택자에 대한 취득세 이런 것도 좀 풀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지금 상승한 지역은 그래서, 어, 안성시나 강릉시, 예, 이렇게밖에 없고요. 진짜 상승한, 상승한 지역이 너무 없습니다. 그리고 하락한 지역은 의정부시, 김포시, 시흥시, 수원시, 광주시, 하남시, 그리고 의왕시, 평택, 안성, 예, 이렇게 경기도는 이렇게 되고, 어, 천안시, 경남, 문제, 천안시, 계룡시, 그리고 청주시, 여주, 진주, 구미, 춘천. 네, 지금 요번에는, 어, 요번 달에는 하락한 지역이 좀 많고 상승한 지역은 어, 두 개 지역밖에 현재 없습니다. 그리고 미분양이 좀 감소하는 추세를 계속 보이고 있는 데는 거제시, 사천시, 안동시 이렇게 세 개 도시가 되겠고, 미분양이 증가하는 도시는, 어, 대구광역시, 그리고 포항시, 그리고 경주시, 여주시, 광양, 공주, 안성, 양주, 제주, 서귀포. 예. 그래서 유월보다 좀 많아지는 거를 볼 수 있고요. 지금, 음, 양주시나 제주시나 이런 데들은, 어, 좀 상세하게 좀 볼 필요가 있어요. 대구나 이런 데들은 워낙 미분양이 많다 이거를 알고 있지만, 실제 양주나 양주시나 제주시나 서귀포시 같은 경우는 실제 미분양이 어디에 나는지, 그래서 이제 그 도심 중앙에 좀 입지 좋은 데에 나는지를 보시고 거기가 미분양이면 아, 가격에 영향을 받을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렇지 않고 좀 외곽 지역에 사람이 좀 들어가서 살기 힘든 어, 그런 지역이나 아니면 진짜 외곽 지역에 있는 미분양은, 어, 그렇게 크게 가격에 반영되지 않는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칠월 시세 지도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 좀 마치도록 하겠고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